Let it go, let it go. 여러분, 사시사철 일 년 내내 눈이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겨울왕국이냐고요? 아니죠. 바로 이곳 명신푸드가 바로 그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어, 제가 사시사철 눈이 내린다고 했는데 어, 정말 바로 이 제 눈앞에 눈송이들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 무슨 얘긴가 싶으실 것 같아요. 예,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는 눈송이 만드는 회사에 쌀과자를 만드는 회사예요.
네.
먹어보시면 눈처럼 사르륵 녹아서 첫눈에 반한 눈송이를 만들었거든요.
네.
한번 드셔보시면 아, 눈이 오는구나 입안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오.
그래서 쌀과자를 만드는 명신푸드입니다.
아유, 네네네. <gasps> 눈이 입안에서 눈이 내리는군요. 세상에 정말 너무 궁금해지는데. 근데 보니까요, 이 그 첫눈에 반한 눈송이가 자랑할 만한 거리가 굉장히 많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네. 저희 눈송이 과자는 고부가가치 생물산업진흥원에서 사업을 하는 거에 대상을 받았고요.
오.
그다음에 기술원에서, 전라북도 기술원에서 식품 가공을 하는 쪽에서도 대상을 받았어요.
오.
그리고 지금 특허에 대한 것도 나와 있고요. 두 개. 그리고 첫눈에 반한 눈송이는 어, 국내 쌀로 모두 백 퍼센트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드셔보시면 아, 우리나라 쌀이구나. 그리고 맛도 있구나.
아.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야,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쌀인데 또 해외까지 수출을 한다면서요.
아, 네. 저희가 이번에 중국에 수출했었고 미국, 캐나다까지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제 사드 때문에 그러지만 지금 상해에서 저희 회사가 박람회장에서 지금 박람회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어, 중국에서도요?
네네네, 네네네.
어, 정말 세계로 뻗어나가는 첫눈에 반한 눈송이인데, 아, 근데 자꾸 제가 이렇게 첫눈에 반했다, 첫눈에 반했다, 눈송이다, 눈송이다 이렇게 얘기로만 하니까 뭔가 여러분들께서도 감이 안 오실 것 같고 저도 살짝 감이 안 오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드셔보시면 입안에서 정말 어, 없어졌다 할 정도로 사르르 녹습니다.
네. 음.
없어요.
아, 지금 마술 부리신 거 아니에요, 저한테?
없죠.
네.
그래서 제가 이걸 만들면서 가장 생각한 게, 아, 이거는 첫눈에 반한 송이. 처음에 먹었을 때 반할 만큼 눈처럼 사르륵 녹는다 해서 첫눈에 반한 눈송이를 지었습니다.
네. 아, 그니까 분명히 요만한 게 제 입안으로 들어갔는데 입에 넣자마자 없어지고요. 아, 근데 이 주셨던 게 이게 자색 고구마 맛 맞죠?
네네네.
음, 자색 고구마 그 특유의 향과 함께 달콤함이 아주 그냥 싹 녹네요.
네, 저희가 지금 흑미, 자색, 콩, 농산물을 이용을 하면서 같이 나와 있고요.
음.
왜냐하면 흑미쌀 같은 경우는 쌀로만 드시잖아요, 밥에서.
네.
근데 그보다 과자랑 같이 섭취하고, 자색 고구마 같은 경우는 먹기가 좀 불편하신 분들도 있다고 하세요. 그래서 과자로 만들면 그 가-, 자색의 달콤함도 같이 들어가잖아요.
어. 네네네.
그리고 다른 이제, 어, 층을 위해서 양파, 바나나, 딸기, 치즈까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 맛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특히 좀 약간 어 치아가 아직은 약한 어린 아이라든지 아니면은 음 노인 네 어르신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맛이고 하나만 먹을 수가 없어 가지고 너무 안타까워서 하나 좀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어르신들. 예, 예.
녹아. 없어졌어. 어, 너무 아쉬워. 넣자마자 없어졌어. <laughs> 아니, 요렇게 이렇게 담아 놓으시면은 아 금세 한 오 초 만에 없어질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드시고 나서 처음에는 어, 너무 허전해 그러시는데 이게 찹쌀로 만들어서 포만감도 있어요.
<laughs> 음.
그래서 어르신들은 한 끼 식사로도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gasps> 아, 그렇군요.
네네네네.
<laughs> 아니, 이래서 첫눈에 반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그렇다면 앞으로 이용해 주실 고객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laughs> 어, 저희 나라에 지금 쌀이 남아서 어떻게 하실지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다고 하세요. 농민들이. 농민들도 저희와 같이 공유할 수 있고 공생할 수 있는 부분에서 쌀로 만든 과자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제가 딱 먹어보니까요, 뭔가 첫사랑 같은 맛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분명히 아까 먹었는데 계속 잊혀지지가 않고 계속 생각나고 그렇거든요.
네네.
자, 그렇다면 우리 첫사랑 같은 첫눈에 반한 눈송이 여러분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laughs>